네. 어, 엑셀, 어. 급회전. 네, 조, 조지는 준. 쉣, 왼쪽 봐. 쉣, 쉣, 조지는 줄 알았어. 아이고. 아, 오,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어, 좋됐다. 어, 어, 쉣. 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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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오, 오, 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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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쉣, 한 명. 사망각, 사망각, 사망각. 차 이거 개사기인데? <laughs> 나, 나 목숨의 위험을 살짝.
만리포 해수욕장에서 반갑다, 얘.
에이티 출발.
자, 점순아 안녕. 난 너가 달마시안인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 예인이 한번 만져봐. 예, 안녕. 어, 착해라. 어, 꼬리 살랑살랑 흔드는 거 보세요. 엄청 반가운 모양이에요. 어어, 반가워요. 반가, 반가.
저희 숙소보다 좋아 보이는데요?
그니까. <laughs>
탐난다.
아, 잘생기셔서 한번 사진 한번,
저쪽에 카트도 있네요.
아, 반갑습니다.
아, 영상 한번, 여기 어디예요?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여기 저희는 천리포 수목원 앞에 있고요.
네.
천만레저라는 업체에서 일하고 있고, 저희는 에이티비랑 저 앞에 있는 깡통기차랑 이렇게 하고 있고, 맛있는 식당 하고요.
네. 음. 그러니까, 아, 식당도, 아, 다 같이 운영하시는군요.
이 층, 이 층에 게스트하우스 하고요.
거의 리조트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럼요. 뭐 여기 딱 천만 파라다이스 뭐 이런 느낌으로, 예, 뭐 동물들도 많고.
어, 멋있다. 오호, 감사합니다, 대표님.
아, 얌전한.
자, 우리에게 또 이렇게 멋진 사륜을 또 이렇게 선사해 주신 곳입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아, 찍고 싶었는데 잘 못 찍었답니다.
골뱅이야, 골뱅이.
종료합니다.
그대로 만져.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어, 어, 정말 아주 오동통하게 살찌듯이 구워지네. 갈매기살, 그치?
음,
저 여기 국물이 있는 것도 먹어야 돼요.
사이드를 살살살 구워야 돼.
아, 토마토 너무 맛있겠다. 양파도 넣어주세요.
손으로 하지 말고, 아, 얘가
네. 어. 구워지는 채소가, 구워지는, 구워 먹는, 구워 먹는 그게 없어.
맛있어. 손으로 하지 마세요. 제발. 화상입니다. 정말 똥들입니다.
네, 구워 먹는 치즈가 안 파시나 봐요. 도심에서는 파는데 손으로 같으면 없었어. 이렇게. 오, good boy. 가위질 잘하는 남자.
가잘남.
어, 다 잘라셨다? 난리가 들었네. 오늘 전세 냈어요. 보실래요? 오늘 아무도 없어요. 비가 오는데 이 바베큐 파티장을 혼자 다 빌렸네요. 통으로. 이따 라면도 끓여 먹을 수 있고 꼭 지켜주세요. 깔끔하게 잘했습니다. 고기 굽는 데로 가볼게요. 이야, 좋다.
좀 또 도망간다.
를 그거랑 저거. 요.
요, 요 하나.
음, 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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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이름이 뭐예요, 우리 강아지? 일로 어디? 강아지 일로 와. 아이고, 귀여워. 운치 좋다. 아유, 저 하얀 강아지도 있네. 얘들아, 일로 와요. 일로 와, 일로 와. 쓰담, 쓰담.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뭘 거기 앉으려고 그래? 일로 와. 먹을 걸 안 가져왔네. 너, 잠깐만. 우리 하얀 강아지한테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그래, 가자. 일로 와. 오, 귀여워, 강아지. 일로 와. 아이고, 흑부투, 흑투성이 됐어요. 흑투성이가 됐네. 아, 귀여워. 뭐, 뭐 하자고? 어딜 도망가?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흑투성이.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흑투성이가 됐어요. 아이고, 저 발 좀 봐라. 저. 아이고, 꼬꼬 귀여워. 아이고, 다 사이좋게 친하게 지내고 있죠? 일로 와. 아이고, 이렇게 이쁜 애가 처음 봤네. 아우, 귀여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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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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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아유, 뭐 맛있는 거 먹었던. 아, 예뻐요. 어, 손가락. 아, 아, 아야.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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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이가 간지러워. 아이고, 강아지는 너무 행복해 보인다. 둘이 뽀뽀도 하는 거야? 아유, 엄청 이뻐가지고 이, 그렇게 장난꾸러기 같아서 귀여워요. <laughs> 사랑해요, 우리 강아지들. 무럭무럭 잘 자라야 돼. 아유, 흙투성이 돼가지고. 아, 예뻐라. 아이고, 보고만 있어도 행복하네. 음. <laughs> 아유, 귀엽다. 안녕. 내일 또 봐.
아,
아니, 영상.
대빵 크다.
얘네가 안 믿어요, 이거를.
안 믿어?
와, 엄마, 대빵 크네.
엄마, 엄마.
와, 엄마 그냥 아주 그냥 막, 우와, 그냥.
왜 안 믿었어, 엄마 말을?
자이언트.
응?
비.
아, 참.
너는, 어머, 예인이는 거의,
응?
풀렸어 지금.
어. <laughs>
눈 떨어져 쳐다보고 있어.
<laughs>
귀여워, 예인이.
응? 눈, 눈 떨어져.
아, 이걸 안 믿다니요. 그러니까.
땡겨.
자, 군대 간다니까 먹, 먹어봐.
아, 아, 감사합니다.
아니, 우리 큰아드님. <laughs>
저는 뻑뻑하게 잘 좋아하고 부드러운 거 안 좋아해요.
어? 이게
뭐야?
저랑 닮았어요.
흉폭살 아니야? 아, 이거 굳은살이구나.
어, 그래 또?
근데 저는 야들야들 괜찮고 우리, 응.
한번
자,
어, 감사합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얘는 일곱 시부터 배고파가지고 킴 꼴깍꼴깍 하고 있었거든요.
응, 응. 똥집도 틀리지?
진짜
어, 어, 예인 좋아해?
똥집. 네.
어. <laughs> 많이 드세요.
너무 맛있다.
직접 닭발도 넣으셨어요, 이거 봐.
다 넣어, 우리 집에는.
야, 진짜 이 스무 가지 양념이
와.
응.
그냥 저 속에서, 어, 어머, 너무 반했잖아, 지난번에 왔을
와.
보약이야, 보약.
때.
이거 먹고 힘내서 갔다 오겠네.
건이 드디어 뻑뻑 나온다. 왜 이거 먹고 싶어서 좀 다시 한번 나오시지.
너무 맛있다.
자르는 방법이 있어가지고 못해, 우리는.
그래.
어, 드디어 건이가 나왔다.
그래서 좀 삶았어.
저요?
아니, 큰데 질기지가 않고 부드러워요.
왜냐하면 토식서 온 사람들은 응.
어말이잖아. 야들야들하다고 지난번에.
뭐 돈 받았어? 광고야 지금 광고통이야 목소리가. <laughs> 너무 맛있어요.
아, 그래?
너무 맛있어요.
어느 나라에서 왔어요?
아, 저, 저, 자메이카에서 왔어요. 한국말 서툽니다.
즐겁다 이제 군에 가면. 그래서 어린 양을 없지 않냐. 그래도 갔다 와야 돼 남자는.
응.
그치? 갔다 와야 돼. 갔다 와야 사 년 때문에.
만리포의 브런치 카페 왔습니다. 지금 두 번째 방문이고요. 지난번에 사월 달에 너무 재밌게 운치 있는 곳에 와가지고 맛있는 커피도 먹고 선셋도 보고. 아, 여기 대표님은요. 아, 이 트리안 예쁘죠? 너무 예뻐요. 금액도 착해요. 한번 보세요. 아, 비가 와서 그런지 너무 화초들이 너무 기분 좋아하고 아주 푸릇푸릇합니다. 허브도 심어 놓으셨네요.
아, 브런치 카페도 있고 펍도 하시네요. 예뻐, 예뻐.
조개구이나 먹고 가자. 배 꺼질 때까지 있다가 조개구이나 먹고 가자. 아니 뭐 여기 저런 건 없나?
어, 지금 비가 옵니다.
누님은 안 오셔요?
Love you.